안녕하세요. 굿바이크의 굿맨입니다. 어, 오늘 자이언트자전거 프로모션 대상 모델 중에 추천하는 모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오늘 추천드릴 모델은 자이언트 로드 자전거이고요. 프로펠입니다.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현재 그 프로펠 전 모델은 그 본사에는 지금 할인하는 모델이 없습니다. 어, 재고 없고 지금 각 대리점에 어, 할인되는 자전거의 재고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어, 오늘 프로펠 중에서 어떤 모델을 소개할 것이냐면 프로펠의 가장 기본, 기본 모델이죠. 입문하기에 좋은 자전거고요. 이십삼 년식 그 프로펠 어드밴스 투라는 모델입니다. 어, 스펙과 특장점 이런 것들을 조금, 어, 모니터를 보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홈페이지에 우선 들어오면, 자이언트 홈페이지 들어오면 지금 프로모션 하고 있다는 것이 이렇게, 어, 메인 화면에 지금 나옵니다. 어, 조금 전에, 어, 말씀드린 것처럼 로드 자전거이고요. 어, 로드 중에서, 음, 지금 프로펠인데, 프로펠은, 어, 이십사 년식은 지금 그 프로모션 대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식을 보셔야 되고요. 이십삼 년식의, 어, 프로펠이 전 모델 풀 체인지가 되었기 때문에 그 모델 기준으로 해서, 어, 보시는데, 지금 보시면 지금 세일이라고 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은 프로펠 어드밴스 투 가장 그 엔트리 모델이죠. 엔트리 모델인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색상은 파란색입니다. 어, 세부적으로 보게 되면 요게 이제 프로펠 어드밴스 투고 정상적인 금액은 삼백육십삼만 원입니다. 어, 요게 삼십 퍼센트 지금 프로모션 적용을 해서, 어, 이백오십사만 천 원이 됩니다. 어, 어느 정도 세이브가 되냐면 백팔만 구천 원이 지금 세이브가 되는 금액이죠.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어, 케이블이 하나도 바깥으로 노출되지 않은 full internal 모델입니다.
어, 굉장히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고, 어, 지금 림 높이도 middle rim이라서 어, 약간 에어로 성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정도의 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구동계는 현재 보시는 것처럼 백오 구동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백오 구동계가 들어가 있고, 요거는 앞에, 어, 크랭크는 chainring이 어, 오이삼육 미드 컴팩입니다. 시마노 미드 컴팩의 chainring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구동계, 어, 뒤에 derailleur는 맨 같은 백오고요. Sprocket은, 음, 지금 요 sprocket은 십일에서 삼십 티가 들어가 있습니다. 십일에서 삼십 티 십일 단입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는데, 어, 지금 왜냐하면 십이 단이 출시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십이 단은 티씨알 같은 경우는 기계식 구동계의 어떤 프로모션 이십 퍼센트 프로모션이 이십사 년식에서 적용이 되지만, 어, 이 프로펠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식이 프로모션이 아예 적용이 되질 않습니다. 프로모션이 적용이 되지 않는 구성에 지금, 어, 뒤에 십일 단이기 때문에, 어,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세부적인 스펙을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X small, small, medium, medium, large 이렇게, 어, 네 가지 사이즈로 나오는데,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재고는, 어, X small 밖에 없어요. 지금 프로모션 시작하자마자 지금 small 사이즈하고 medium 사이즈는 판매가 됐습니다. 판매가 됐고, 색상은 한 가지입니다. 코발트 색상이죠. 그, 그 blue 계열의 색깔이고요. 프레임, 프레임은 어드밴스 그레이드 그 카본 프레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포크도 어드밴스 그레이드의 카본 프레임이고요. 그 handlebar는 알루미늄입니다. 자이언트 컨택트 에스엘 aero 사이즈고, 요거는 X small이기 때문에, 어, handlebar의 폭은 사십 센티미터입니다. 그 사백 밀리미터죠. 사백 밀리미터고 stem은 팔십 밀리미터입니다. Stem 팔십 밀리미터의 stem을 가지고 있고, aero, 어, 그 handlebar에 맞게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자이언트 프로펠의 이 stem의 특징이 이 자이언트 stem을 가지고 다른, 어, 원형의 어떤 steer, steer에 맞지는 않습니다. 이, 이 steerer 자체가, 어, D컷이기 때문에, 어, 전용 stem을 써주셔야 되고요. 일단 안장은 자이언트 플리트 안장이 들어가 있고, 그, 그 short fit이죠. 어프로치는 좀 이거 long인데 요거는 이제 숏 디자인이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변속기, 어, 앞뒤 전부 다 백오고요. 현재 페달은 모든 로드 자전거는 이제 페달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브레이크맹 백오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어, 브레이크 레버 뭐 변속기와 같이 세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동일하고, sprocket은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시마노 백오 십일 단이고요. 제일 작은 게 십일 티, 그 다음 제일 큰 게 삼십 티입니다. Crankset도 백오인데 이것도 mid compact, 어, 작은 chainring이 삼십육 티, 큰 chainring이 오십이 티입니다. X small 사이즈 같은 경우는 X small과 small은 동일하게 crank arm의 길이는 백칠십 밀리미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휠은, 어, 알루미늄 휠입니다. 나중에 뭐 좀 가벼운 그 휠로 휠만 바꿔도 굉장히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 다음 허브는, 어, 요 자이언트 피에이투 디스크 허브를 가지고 있고요. 어, 타이어는 자이언트 가비아 코스 타이어인데 이게 tubeless 기본 세팅입니다. 칠백이십오 씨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컴퓨터 mount, 그러니까 뭐 가민이나, 어, 와우 요렇게 속도계를 어, 걸 수 있는 mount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 어, bottle cage, 그러니까 물병 케이지가 기본적으로 전용 물통 케이지죠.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X small 사이즈 같은 경우는 권장 사이즈가, 권장 키가 백오십칠에서 백육십구 요 정도 권장을 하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도 백육십삼입니다, 키가. 그래서 지금 X small 타고 있는데, 어, 다른 거 stem은 제가 handlebar 좀 낮췄어요. 그, 이 포크 steer를 커팅을 해서 좀 낮춰서 타고 있고요. 어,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똑같이 동일하게 피팅을 해서 타고 있습니다. 불편함 없이, 어, 탈 수 있는 그러한 사이즈입니다. 지금 요것도 저희 굿바이크에 한 대만 제거, X small 한 대만 재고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이 프로펠 어드밴스 투에 대해서, 어, 구매 의사가 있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저희 굿바이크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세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자전거가, 어, 조립을 한, 어, 프로펠 어드밴스 투 이십삼 년식 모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오, 어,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Crankset 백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휠은 알루미늄 휠인데요. 어, 피에이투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고, 어, 에어로 성능에 적합하도록, 어, 이 림 높이가 적당한 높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변속 레버 브레이크 모두 이제 백오고요. 전용 속도계 mount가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 있고요. handlebar는 약간 좀 에어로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케이블은 브레이크 케이블이나 그 다음, 어, 변속 랩, 변속기 케이블 모두 다 full internal 디자인이기 때문에, 어, 바깥으로 케이블이 노출된 건 하나도 없습니다.
크랭크는 어, mid compact 크랭크, 크랭크이기 때문에 어, 큰 chainring이 오십이 티, 작은 chainring이 삼십육 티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 백오 구동계, 그리고 sprocket 십일 티에서 삼십 티, 어, 십일 단 sprocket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현재 사이즈는 X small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전용 물통 케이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어, 코발트 컬러라고 하는데 그냥 파란색에, 어, 펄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어, 개성 있는 컬러이긴 합니다. 안장, 그 플리트 에스엘 안장이 들어가 있고요. C포스트 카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저희 굿바이크로 전화주시면 상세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